영상을 보시고 구독, 좋아요 부탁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지금 시간은 오후 네 시, 네 시를 넘어섰고요. 이제 여덟 시 마감 시간까지는 한 세네 시간 정도 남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예, 이 시간에는 제가 선택한 번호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고 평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선택한 번호는 다섯 수인데요. 다섯 수. 십일 번, 이십삼 번, 이십육 번, 그 다음에 삼십칠 번, 삼십구 번, 이렇게 다섯 수 고정수를 선택을 했습니다. 어, 그런데 이제 제가 평가를 해보겠다는 의미는 뭔가 하면, 과연 이 다섯 수가 다 당번일 가능성이 있겠습니까? 어, 십일 번, 이십삼 번, 이십육 번, 삼십칠 번, 삼십구 번 이 다섯 수 고정수로 하고서 몇 개의 숫자만, 몇 개의 숫자만 돌려가면서 한 수를 집어넣습니다. 사 번, 오 번, 삼십육 번, 사십오 번, 사십사 번 뭐 이렇게 몇 수를 돌아가면서 집어넣어 봤습니다. 어, 중요한 건 어, 제가 선택한 이 다섯 수 십일, 이십삼 번, 이십육 번, 삼십칠 번, 삼십구 번 이 다섯 수 중에서 어, 삼칠삼구 이 두 수가 다 당번이긴 어렵겠다 어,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 보면 삼칠삼구 두 개의 그룹이 있어요. 낙첨 십 이상에 삼칠삼구 두 개의 숫자 그룹이 있고, 저는 이 두 개의 숫자 그룹 중에서 한 수 정도는 혹시 나오지 않겠는가 해가지고 두 수를 따로따로 띄어서 생각하면 좋겠지만은 그냥 한 수 버리자 하고 한 수 버릴 폭 잡고 두 수를 여기다가 집어넣습니다. 그러니까 십 이상에서 한 수 정도 나올 것 같아, 나올 거, 나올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하는데, 음, 두 수가 다 나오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두 개를 다 잡은 것은 둘 중에 하나만 음, 맞, 맞으면 좋겠다. 둘 중에 하나가 과연 맞아줄까?
그렇게 해본 거고, 이십삼 번과 이십육 번, 이십삼 번과 이십육 번, 그 중에서 이십삼 번 여기 있죠. 이십삼 번 한 수가 어, 혹시 나올 수 있지 않나 하고 고정수로 가져간 겁니다. 어, 그런데 뭐 늘 그렇지만 어, 아니라면 어, 이십삼 번이 맞춰서 대박이 나면 저도 아주 좋겠죠. 어, 하지만 이제 저는 이번 회차 거를 이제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. 한 조합을. 그래서 이십삼 번 이게 맞아주면 좋겠지만, 음, 다이어, 과연 이게 당번이 되어줄 수 있을까요? 어, 그래서 과연 이게 맞을까? 어, 맞으면 대박이죠. 맞으면 음, 한 수 건지는 거죠. 상박, 상박이 되면 좋겠죠. 한 수 맞춰가지고. 한 수로는 안 되지만 한 수라도. 어, 만약에 이십삼 번이 아니라면 똑같은 거울수로 뒤집어서 삼십이, 이십삼, 삼십이, 이건 거울수라고 표현한 부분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십삼 번이 아니라면 그냥 이쪽으로 한번 돌아봐도 어떨까. 이쪽으로 돌리면은 칠 번이고 이쪽으로 돌리면은 삼십이, 삼십사, 삼십이 번과 사십이 번이 있는데 어, 이웃수가 두 수이고 다른 구간에 이웃수가 많아요. 삼칠삼구, 삼오십팔, 이칠사공 이웃수가 다른 수가 다른 구간에 많아요. 그래서 한 수 정도는 이쪽에 이웃수가 있지 않을까, 어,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, 하지만 이 두 수밖에 안 들어있는 구간이긴 하지만 어, 네 개 숫자 중에 한 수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하는 부분에서는 어, 무시하긴 좀 어려울 부분이 있을 수 있다. 어, 무시하긴 좀 어렵겠다. 그렇게 해서 한 수 예상을 했을 때 이십삼 번이 아니라면 삼십이 번일 수 있겠다. 이렇게 가는 조합도 그냥 염두에 둬봐야 되는 게 아닐까. 삼, 구 둘 중에 하나 정도를, 여기서 하나 정도를 기대해 보고 있는데 둘 중에 하나가 맞다 치고, 어, 그렇더라도 이십삼 번이 아니라면 하나 틀어져 버렸기 때문에 맞다 쳐도 한 수, 한 수밖에는 없겠고, 십일 번 한 수는 어, 나대길 고수님의 그 추천 수로서 어, 상당히 그 강력하다. 어, 십일 번은 어, 최근의 흐름이 계속, 음, 음, 그 맞, 맞아지, 맞아 떨어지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, 어, 상당히 그 강력한 힌트가 이게 있기 때문에, 나대길 고수님의 강력한 힌트가 있기 때문에 십일 번 한 수는 어, 음, 내려놓긴 좀 어렵겠다. 어, 생각이 계속 고정이, 고정이 되고 있어요. 이건 십일 번 한 수는 좀 내려놓기가 조금 어렵겠다. 어, 나대길 고수님의 어, 상당히 강력하다. 그러면 십일 번 한 수 맞다 치고 생각해 봅시다. 십일 번 한 수 맞다 치고 한 개, 삼, 칠, 삼, 구 둘 중에 하나가 운 좋게 들어있으면 두 수, 두 수, 두 수, 한 수, 두 수. 그래가지고 돌려놓은 숫자 중에 한 수가 들어가 있으면은 오 등 한 게임 나올 수도 있겠다. 이건 지난 회차 낙점표인데, 어, 이웃수가 이 번하고 팔 번 두 개밖에 없었고 열세 개 중에서 나머지는 전부, 어, 이웃수가 아닌 숫자들이었죠. 그런데 지난 회차에 이 번이 딱 나왔어요. 한 수밖에 안 나왔습니다. 그것도. 어, 그래서 뭐 한 수, 두 수밖에 안 들어있는 숫자라도, 어, 나오는 경우가 있구나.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 이번 회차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낙점 오에서 구 구간에 이웃수는 두 수가 있어요. 두 수가 있고, 어, 또 아홉 개 숫자 중에 이웃수는 두 수가 있고, 에, 나머지 숫자들이 몇 수 있는데, 어, 그 중에 하필이면 개수가 적은 이웃수인 삼십이 번과 사십이 번 중에서 삼십이 번이 많은 숫자의 개수 구간에서 있기 때문에 이십삼 번이 아니라면 삼십이 번일 수 있을까? 뭐 그런 생각인데요. 어, 그렇다면 이제 생각을 해본 김에 이십삼 번을 삼십이 번으로 바꿔가지고 똑같이 예, 한 조합 돌려봐야 될 필요도 있겠다. 예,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이십삼 번이 아니라면 이제 어차피 망한 거니까 삼칠삼구 두 수 중에서는 한 수를 기대해 봅니다. 둘 중에 하나는 한 수는 버린다. 저는 그렇게 잡고 두, 두 숫자 중에 한 수는 버린다 하고, 어, 생각을 했고요. 어, 이십삼 번, 이십삼 번이 아니라면 삼십이 번으로 방금 본 것처럼 삼십이 번 집어넣고 한 조합을 돌려볼까, 뭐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이제 어차피 추첨 시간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어, 이거를 이제 추첨이 끝나고, 어, 추첨이 끝나고 제가 이렇게 구입을 했다라고 발표를 하면, 음, 아무런 실익이 없기 때문에 제가 한 수, 어, 한 발 앞서서, 어, 공개를 했습니다. 어, 이 다섯 수의 고정수의 조합이 다섯 개가 다 맞을 거라고는 기대가 안 돼요. 이미 삼칠삼구 두 숫자가, 어, 이렇게 두 숫자가 다 나오진 않, 않을 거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 그냥, 어, 둘 중에 하나만 맞아주라, 어, 그렇게 하고 던져 넣은 거기 때문에 이게 상위 당첨 상박이 될 수 있는 번호는 아니다. 어, 만약 이십육 번 한 수가 맞아주고 삼칠삼구 둘 중에 한 수가 맞아주고 십일 번 한 수가 맞아주고, 어, 그렇게만 해주면은, 어, 오 등이 다섯 점 나올 수 있을까요? 오 등이 다섯 점 나오면 재미는 있겠는데 몰, 모릅니다. 어차피, 어차피 모릅니다. 모르는 걸 이야기하는 거니까.
어, 아무튼 뭐 추첨이, 추첨을 하기 전이라서 그렇지 그런지 조금 어, 그래도 재미가 있네요. 예, 추첨이 끝나고 나서 어, 그냥 이 중에서 겨우 한, 한 수 들었더라. 겨우 두 수가 어떻게 운 좋게 들어갔더라. 이렇게 하면 이제 그때는 아무 재미가 없죠. 과연 이 중에 다섯 수의 조합, 다섯 수 중에서 제가 선택한 다섯 수 중에서 과연 당번이 있을까? 과연 당번이 있을까? 이 숫자 중에 하나가 당번이 있을까? 이 숫자 중에 한 수 당번이 있을까? <clears throat> 그 중에서 저는 이십삼 번을 선택해 봤고, 이십삼 번이 아니라면 이쪽으로 돌려서 한 수 생각을 해보는데, 과연 이 둘, 그러면 이십삼, 삼십이 두 수 중에 한 수 당번이 있을까? 아, 이, 육, 십일 번 두 수를 가져가더라도 한 수는 더 선택을 해야 될 겁니다. 아마도 세 수를 맞춰서 하려면, 예, 과연 어떤 게 당번이 되어줄까? 예. 이웃수가 이 가운데 있을까요? 이웃수가 이 가운데 있을지. 지금 이웃수를 어, 삼십이 번과 삼칠삼구 두 수 중에 한 수 선택을 한다면 이월수 하나와 이웃숫자 두 개인 게임이 되고요. 뭐 그 정도는 출연 가능성이 있을 수 있다. 그런 생각은 해보긴 합니다. 그런 생각, 그렇게 생각, 생각을 해보기는 합니다. 생각은 해볼 수 있다. 아, 괜시리 영상만 길어졌어요. 아, 아무튼 그래도 어, 추첨하기 전이라서 그래도 좀 그냥 어, 재미, 재미로, 재미가 조금 더 있다 싶습니다. 어, 저는 이제 이렇게 한 조합을 해봤고, 다섯 수의 고정수를 선택을 했고, 어, 삼칠삼구 둘 중에 한 수 정도는 나오더라도 한 수만 나올 수 있다고 보여지니까 두 수 중에 한 수가 당번이 들어있기를 바라보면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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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주는 어차피 또 이렇게 또 아쉬움을 남기면서 어, 맞춰야 되지 않나 싶네요. 어찌됐든 음, 행운, 행운을 기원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두세 시간 밖에 남지 않았겠네요. 행운을 기원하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